안녕하십니까. 강대영어의 정시온 선생님입니다. 아, 영어로 이름이 자이언입니다. 그래서 자이언티입니다. <laughs> 어, 요번에 저희 마포고 일 학년 기말고사 여러분, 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거두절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어, 요번 기말고사의 키워드를 네, 한 가지, 한 단어로 정리를 해봤는데, 아, 마음가짐이 상당히 중요했던 시험입니다. 마음가짐이. 영어 잘하거든요. 저희 친구들. 잘하는데도 불구하고 아마 마음가짐이 조금 많이 흔들릴 수 있었던 그런 시험입니다. 예를 들어서 문제 중에, 나왔던 문제 중에 틀린 거 모두 골라라 했는데 답이 하나짜리가 두 문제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틀린 거 하나 골라라 요거랑 틀린 거 모두 골라라인데 답이 하나랑 똑같잖아요. 똑같이 어법 문제고 답이 똑같이 하나인데 여기서 이제 차이가 나는 것은 마음가짐입니다. 하나일 때는 하나를 잘 찾아요. 나머지 맞는 거 찾고 이렇게 하나를 찾는데 모두 골라라 이렇게 해버리면 아, 상상의 날개가 갑자기 쫙 펼쳐집니다. 그리고 갑자기 이제 온갖 의심이 들고 내가 모르는 거를 막 찾으려 그래요. 아, 이거 내가 몰랐었나 저거 몰랐었나 다 알고 있는데도. 그렇게 해서 아, 키워드를 마음가짐으로 좀 잡아봤습니다. 그리고 밑줄이 없는 지문 대여섯, 어, 네다섯 개를 주고 이제 틀린 거 찾아내라 이런 게 이제 좀 서술형으로 좀 이따가 나오거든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아, 마음가짐이 상당히 좀 중요했습니다. 그렇게 연습을 했습니다. 밑줄이 없는 어법을 연습을 아무리 하고 가도 막상 당일날 그렇게 눈앞에 아무것도 없는 아무런 표시가 돼 있지 않는 그런 지문이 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주고 틀린 거 골라봐라 이래버리면 이제 저희 아무래도 일 학년 일 학기잖아요. 그래서 친구들이 적지 않게 아마 당황했을 거고 강심장일수록 아마 잘 봤을 겁니다. 네. 어, 시험 범위 한번 같이 보시면요. 이렇게 교과서 한 거 나오고요. 어, 모의고사 선택 지문 저번에 하다 만 거 나머지랑 어, 새로 할 거 조금이랑 그 다음에 올해 삼월 거 전체가 들어갔습니다. 모의고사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래서 모의고사 위주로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선택형 스무 문항 칠십 점, 그리고 서답형 네 문항 삼십 점. 근데 이제 여기서 마음가짐 아까 말씀드렸는데 서답형 중에서 올해 뭐가 나왔냐면 십자 말풀이가 나왔습니다. 영어로 crossword puzzle라 그러죠. 영어로 뜻을 쭉쭉 주고 영어 단어를 알맞게 이제 채워 넣는 그런 서술형이 하나 나왔는데 거기서 또 마음가짐이 참 중요했던 그런 문제였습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그 이전에 그렇게 말풀이를 내신 적이 있기 때문에 항상 단어를 영영으로 공부를 해서 좀 덜 했던 감이 없잖아 있고 그래도 좀 채워 냈습니다. 저희 친구들은. 아, 선택형 비중입니다. 모의고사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모의고사 위주로 공부하시고요. 그 다음에 글의 흐름, 어법, 어휘, 일치, 불일치, 문제 유형은 다양하게 나옵니다. 근데 이제 선택형 문제는 웬만하면 틀리지 않으면 좋습니다. 요거를 다 맞아도 여러분들은 뭘 해야 되냐면 저거 뭐야, 서술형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한 발짝 더 나가서 십자 말풀이까지 해야 됩니다. 요거 선택형 틀릴 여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충분한 어, 내용 공부와 주요 문장 공부, 풍부한 자료를 통해서 열심히 공부하셔서 서술형을, 아, 선택형을 일단 쫙 신속하게 빨리 풀고 뒤에 서답형에 좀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을 세워서 예, 시험을 보셔야 고득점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서답형은 이렇게 한 문제씩 나왔습니다. 영영풀이, 빈칸 채워라. 와, 이게 말이 빈칸 채워라 한 문제지 한 문제에 여덟 문장이 있고 그 여덟 문장에 거의 사십, 오십 퍼센트가 괄호 쳐져 있습니다. 이렇게. 물론 주요 문장이기는 한데 상당히 많습니다. 그 빈칸에 그 괄호, 괄호가 상당히 많습니다. 좀 이따 같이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 다음에 뭐 킬러입니다. 그냥 아주 킬러. 이거는 십자 말풀이는 글쎄요, 저기 본토에 계신 분들도 상당히 어려워하는 건데 우리 아이들 고생 많았습니다. 네. 아, 서답형이 첫 번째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요건 뭐 조금 무난했습니다. 그래서 알맞게 고치면 됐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빈칸 채우기 서답형 유형인데 여기 보시면 요 괄호들이 다 빈칸입니다. 요거 요걸 다, 다 채워야 됩니다. 어, 하나라도 틀리면 그냥 물론 부분 점수는 좀 주시기는 하는데 음, 전 범위를 거의 암기하다시피 어, 해야 됩니다. 주요 문장은 무조건 암기를 해야 되고 이런 네, keeps you from ing 뭐 하여튼 네, 다 외워야 됩니다, 거의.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이들한테 좀 안 좋은 문제일 수도 있지만 그만큼 또 우리 친구들이 잘하니까 또 선생님들이 이렇게까지 좀 어렵게 내시는 게 아닐까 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절대적인 점수에 너무 연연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좀 상대적으로 자기 위치를 잘 보시고 아, 요 정도구나 내가 학교에서 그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문제들은 매우 어려운 문제들입니다. 네, 요렇게 여덟 문장이 쫙 있어요. 이렇게 이게 반장이 그냥 다 요런 건데 이거를 다 이렇게 써내려 갔다는 것만으로도 네, 정말 칭찬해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리 영어 실력이 좋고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잘해도 요거는 당일날 네, 소화하기 힘든 그런 문제였습니다. 친구 네, 거의 다 썼습니다. 잘했습니다. 그 다음에 요겁니다. 요렇게 A, B, C, D, E 아무런 밑줄이 없고 표시가 없는 이런 지문을 주시고 어, 틀린 거를 있는 대로 다 찾아야 됩니다. 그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상의 날개가 펼쳐집니다. 이었던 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고 아닌 것도 이었던 것처럼 보이고 자기를 막 의심하기 시작하고. 그래서 키워드가 아까 뭐라 그랬죠? 마음가짐이 상당히 중요했던 그런 시험입니다. 그냥 너 일로 와. 약간 이런 <laughs> 마음가짐으로 해야 네, 흔들리지 않고 잘 볼 수 있는 그런 시험이고 하, 네, 요겁니다. 이제 맨 마지막 문제인데요. 맨 마지막 장에 이러고 딱 하고 갑자기 이게 등장을 하는데 그 시험장을 감히 이제 상상을 해보면 그때 아마 들렸을 아이들의 어떤 탄식, 깊은 한숨 <laughs> 이런 것들이 상상이 되면서 아, 앞으로도 자료 열심히 만들어서 줘야겠구나. 요게 이제 나오고 저희 밑에 이렇게 설명이 나옵니다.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단어 공부를 영영으로 공부를 합니다. 시험 범위 내에 있는 단어들을 고등 수준 이상으로 제가 추출을 해서 여기 마포에서 주로 사용하시는 사이트들이 있어요. 거기서 영영 단어 뜻을 찾아서 제가, 제가 영영 단어장을 만듭니다. 그거를 갖다가 저희 친구들은 이제 양이 많고 좀 난이도가 있어서 선택형으로 시험을 봤는데 지금 보셨죠? 요거를. 그래서 앞으로는 저희 어, 서술형으로 <laughs> 시험 볼, 단답형으로 시험 볼 생각입니다.
Rotation하는 단어가 있고, 네, 이렇게 뜻이 비슷비슷하죠. 네, 요, 요게 저희가 공부했던 자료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뜻 주고 단어 몇 개 주고 그 중에서 이제 고르는 거고, 이렇게 힌트가 비슷하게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something that stops you paying, uh, stops you paying attention to what? 너가 paying attention 하는 거를 stop 해주는 게 뭐예요? Distract 하는 거죠. To make someone stop giving their attention to something. 집중하는 거 멈추게 하다. 똑같이 아마 이렇게 나왔을 거고, 요거는 뭐 거의 네, 그 사이트입니다. <laughs> 다행입니다. 네. 아주 잘 됐습니다, 저희. 그래서 네, very silly or unreasonable. 그래서 not based on reason. 이성적이지 않은 이런 것들. Ridiculous가 아마 아까 삼 번 요거죠? 요거 ridiculous 이렇게 ridiculous 네. 했어야 될 거고 아마 allergy 네, 요거죠. A condition, a condition, sick, ill, with your skin or breathing problems, touched a particular substance that have eaten or been near a substance. 네, 이런 거 allergy라고 합니다. 알, 알레르기라고 하죠. allergy. 이렇게 그나마 영영으로 공부를 올 때마다 시험을 보거든요, 저희가. 그래서 그나마 조금 방어가 되지 않았나 네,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렇게 좀 방향성이 저의 내신 대비가 마포고 시험 출제랑 방향성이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은 아실 수 있고 알 수가 있었던 그런 시험이었고, 앞으로는 거기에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소위 빡세게 네, 이것도 이제 선택형이 아니고 뭐 쓰는 걸로, 그리고 본문 암기도 그냥 될 때까지 저는 그 뭐지 퍼센테이지를 제가 그 정할 수가 있어요. 빈칸의 퍼센테이지를. 그래서 주요 문장을 싹 추려서 십 퍼센트부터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계속 연습을 통해서 모든 빈칸을 다 좀 채울 수 있는, 따라서 어, 요 시험조차도 저희가 더 고득점을 할 수 있는, 요 친구 제가 알기로 한 팔십 점대 중반 정도 나올 건데 요런 시험을 팔십 점 중반을 맞았다? 그럼 상당히 잘하는 겁니다. 그래서 상당히 고생 많았고 앞으로도 이런 방향성으로 공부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학교별 맞춤 자료로 회차별 진도와 숙제가 나가고요. 아까 보셨죠? 그 십자 말풀이가 나오기 때문에 마포는 그렇게 영영으로 단어를 공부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통과할 때까지 클리닉하고 저희 친구들 한 다섯 시쯤 와서 열 시쯤 갑니다. 올 때마다.
그렇게 해도 참 부족한 어, 공부 시간이고 난이도가 높은 시험입니다. 그래서 맞춤 자료로 실력을 다지고요. 어, 자료는 엄청 많습니다. 그 다음에 시험 보기 전에 오 회 실전 모의고사, 제가 직접 동형 모의고사를 제작합니다. 오 회 모의고사를 통해서 실력을 점검할 수 있는 시간을 갖고요. 그 다음에 자기만의 단권한 교재를 정리하면서 자기만의 족보, 내신 족보를 만들고 그렇게 시험 보러 갑니다. 자, 어, 다시 한번 요번 기말고사 마포고 키워드는 마음가짐. 앞으로도 그렇게 마음가짐을 시험할 문제들이 많이 출제될 겁니다. 그렇지 않진 않을 것 같고요. 그렇게 될 텐데 그럴 때마다 조금 더 단단한 마음가짐으로 임해서 본인 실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네, 그런 내신 대비를 앞으로도 잘 준비하겠습니다. 네, 이상 정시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